웃소 최고의 두뇌를 찾아서 웃소의 퀴즈쇼!
퀴즈쇼!
가 여러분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예!
하지만 오늘은 웃소 최고의 두뇌를 뽑는 그 자리가 아니라
어!
아닙니다.
바로 이 손에 현재 자기 표지 모델의 코믹북이 없는 이 둘을 위해서
빈손이야?
빈손으로 와, 서운하게.
아직도?
저희가 코믹북을 계속해서 이렇게 출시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표지가 한 명씩 선정이 돼서 계속 출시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 둘은 없어요.
이제 될 겁니다. 육권 표지 모델 유소정 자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바로 육 권 여섯 번째 웃소 코믹북의 표지 모델을 정하기 위해서 퀴즈쇼를 개최를 하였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육 권은 일단 단독 표지 모델을 할 수 있는 기회고 칠 권은 사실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네.
음, 은영 대리님한테 전화해가지고 칠 권은 표지 빼달라, 함께 가는 표지로 해달라 이렇게
그러니까
맞아.
얘기할 겁니다.
그 작년에 분명히 삽화처럼 우리 모두가 함께 뭐 크리스마스 에디션, 여름 에디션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거지 개인 표지 모델은 없는 걸로.
아예 단체. 음, 음. 그치, 그치. 어. 그러니까.
네, 제가 따로 진짜 전화할 겁니다.
그렇게 해야지 이게 좀 재밌게 나오지.
그러니까 마지막 기회.
그지?
나 못 봤는데?
자, 그래서 오늘은 소정과 해리가 열심히 문제를 맞춰서 일 등 하는 사람, 두 명 중에 일 등 하는 사람이 육 권의 표지 모델이 되는 그런 바로 퀴즈쇼를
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웃소의 퀴즈쇼!
시작합니다.
좋습니다. 만년 첫 번째 출제자 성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자, 자, 제 퀴즈는 이름을 맞춰라입니다.
오, 예.
오,
오.
사진을 보시고 맞는 이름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예.
좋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오케이.
음식 이름을 맞히시오.
어?
어? 저 그거잖아요.
해리!
해리?
파스타면!
그래, 파스타 면인 건 나도 알아.
파스타면인데요, 저거!
소정!
소정!
마카로니?
아,
마카로니는 아니지. 근데 맞춰버릴게요. 해리!
뭐야?
리, 링기네?
어, 좀 알고 있었다?
아, 아닙니다.
아, 씨.
그것도 파스타의 종류죠.
어.
아, 그래?
아, 해리 생각보다 모르네.
소정!
소정!
파스타!
아니.
아니야? 파스.
제가 봤을 때 이거 시간 주면 끝도 없으니까 써서 내려가고 못 맞추면 끝내죠.
아, 알겠습니다.
모르면은 사실 못 맞추지.
자, 하나, 둘, 셋!
빠밤 빰 빠밤.
<laughs> 꽈배기.
뭐라? 해리 뭐? 이태리 꽈배기? 야, 회오리면은 뭐야? 회오리면. 회오리 감자도 아니고.
아쉽게도 정답은 푸실리입니다.
아.
난생 처음 들어봤어, 진짜. <laughs> 진짜.
<laughs> 무실리.
푸실리 뭐 시실리 그런 비슷한 건가?
무실리구나. 아.
상식 퀴즈네, 상식 퀴즈.
아, 오케이. 자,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오!
어?
빠밤 빠밤 해리.
해리! 브로콜리.
<laughs> 네.
이거 그거잖아. 어, 바로 맞춰도 돼요?
어.
송로버섯. <laughs> 아니야?
해리, 해리!
그럼 소정 이름 말하세요? 해리 뭐?
아.
하얀 브로, 브로콜리. 야?
저 버섯 아니야?
브루클린이야, 브루클린.
다섯 글자입니다.
어?
결혼식장에 던, 던지는 꽃 아니야?
아, 저, 아, 저 브로콜리는 맞긴 맞는데, 저거 그건데.
부케야?
왜 이 둘이 남았는지 알것 같아요. 일단 다섯 글자고요.
오.
브로콜리 친구고 꽃, 꽃이라는 단어가 들어갑니다.
꽃!
오.
한글로 들어가는 거 아니겠죠?
다 나왔다.
아.
그리고 요즘에 그런 거 좀 많이 이용하잖아요. 그 식재료 배달 서비스? 뭐 이런 것도 요즘 유명한 거 하나 있잖아.
아! 이거다!
삼, 이, 일. 정답을 공개해주세요.
짜짜짜! 짜짜짜!
뭐야?
야! 쓱! 쓱!
플라워.
에스에스지 플라워!
자, 컬리플라워
아니 맞아.
아.
정답입니다.
쓱 플라워.
어, 웃겼다.
이거 해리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빠밤.
빠밤, 빰, 빠밤.
빠밤, 빰, 빠밤.
어! 저거!
저 스, 스프 먹을 때 넣는
소정!
소정!
거다.
맞아, 스프 먹을 때 먹는?
마늘빵!
역시.
<laughs> 마늘빵 아니야?
마늘빵 맞습니까?
아, 뭐, 뭐, 비슷한데 틀렸습니다.
아, 저것도 또 명칭이 있어?
그래, 해리!
해리!
꼬투리 빵!
<laughs> 그치, 그치. 저거 시식해보라고. <laughs>
네! 자, 세 글자예요.
세 글자.
응.
세 글자야?
크로 시작합니다. 크.
오.
공개해 주시죠. 하나, 둘, 셋.
짜잔, 짜자자!
아!
크루아상.
와! 발음 맞아!
크루아상 아니야?
크로아상!
크루아상.
크로아상!
그러게, 오, 바로 정확하네. 이건 크로케?
크로아상!
아.
뭐야?
자, 웃음 점수 드리며 정답은?
아깝다.
아!
아, 다 왔는데, 아, 아, 다 왔는데,
아, 거의 비슷한데.
야,
까비.
오를 잃어가지고.
그거는 크를 줘서 비슷한 거지.
<laughs>
니들이 맞춘 게 아니라고. 크를 줬으니까 비슷해 보이는 거야.
아이, 죄송합니다. 이렇게 문제를 좀 수준에 안 맞게 <laughs> 출제한 점 사과드립니다.
얘들이 지금까지 못한 이유가 있다고. 수준을 대폭 낮췄어야지.
야, 너도 여기 앉아봐. 못 맞춰.
난 다 알아, 다 알아.
자, 두 번째 출제자 고태훈입니다.
예!
저는 여러분들의 실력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laughs> 영유아 수준이라는 거를 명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laughs> 참나.
영유아라니!
저, 저는 진짜 수준을 대폭에 대폭 대폭 낮춰서 이제 스피드 퀴즈입니다.
어.
오.
오!
그리고 인물 퀴즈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소정 선공. 자, 문제 나갑니다. 띠롱. 하나, 둘, 하나,
백종원!
유재석!
아유, 쉽다, 이거.
쉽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제니!
아이, 아이.
아, 이럴 수가! 네 번째.
안, 안유진 씨 아니야?
아.
아이브!
아이브 몰라요?
아이브 알았어, 아이브 알았어.
아이브!
아니지 알아.
아니, 저 사실 좀 헷갈릴 만하다.
그러니까 정소민이잖아. 정소민 막 헷갈렸어.
자, 다음 소정.
어?
하나, 둘, 셋!
그, 짜!
주현영이다, 주현영.
아, 아니, 갑자기 생각하려고 하니까 생각이.
자, 하나씩 놓쳤어. 해리! 하나, 둘.
양배추! <laughs> 조세호!
아! 봐드려요. 봐드려요. 전 양배추 현 조세호이기 때문에 봐드려요. 다음! 하나, 둘,
유준열!
하나, 둘, 셋!
트와이스.
아! 해리 두 개를 놓치고 있는 가운데
해리 걸그룹 많이 알지 않아?
아, 어떡하지?
소정. 하나, 둘, 셋.
어, 어, 걔, 그, 잭 블랙 아닌데.
<laughs>
<laughs> 아, 휴잭맨인가?
해리!
아.
하나, 둘, 셋.
어, 외국인 분으로 너무.
미세스 스미스. <laughs>
맞긴 맞는데.
아, 갑자기 어려워져.
자, 문제 얼마 안 남았어요. 소정! 하나, 둘.
호니!
자, 해리! 하나, 셋!
뽀로로! 말 아니야? 말 아니야?
포로리, 포로리.
뽀로로야?
뽀로리예요, 뽀로리.
아, 그러네, 그러네.
뽀로로. 이렇게 마지막 캐릭터까지. 자, 총 열, 열두 문제를 준비했는데 해리는 네 문제를 놓치고 소정이 두 문제를 놓쳐서 인물 퀴즈는 소정의 득점으로 갑니다.
예! 앞서 나간다!
자, 다음은 제가 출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문제는 시소 위에 십 킬로그램짜리 수박과 십 킬로그램짜리 얼음을 올려놨습니다.
음,
어.
양쪽에요.
음,
쨍쨍 해가 내려지는 날인데 열 시간 뒤에 다시 우리가 돌아온다면
음.
응.
시소가 어느 쪽으로 기울어져 있을까요? 정답을 맞춰주세요!
해리!
내가 느낀 해리가 빨랐어요. 해리!
똑같이 수평을 이루고 있습니다.
왜죠?
얼음이 녹, 녹으면서 수박처럼 기울 것 같지만 기울면서 수박은 떨어지고요. 얼음은 다 녹아버리고 결국엔 수평이 맞춰집니다.
오... 정답!
예!
내가 한 방에 안 되겠지?
아니 저게 스프링 시소라는 말은 없었잖아.
시소라 그랬어 문제로.
아니 시소가 이렇게 기우는 것도 있고 막 그러는데 난, 나는 나는 그건 줄 알았어.
와.
어, 그래, 소정, 소정은.
나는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건 좀 창의력을 발휘해봐야 되는
음. 어, 창의력. 어.
아다라? 미스 아다라?
문제 같아요.
어.
해리같이 스프링이 취소였으면은 이게 분명히 이렇게 다시 맞춰졌겠죠?
음.
근데 옛날 시소는 그렇지 않아요.
예.
<laughs> 옛날 시소는 기울면 그냥 그대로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얼음이 녹으면서 수박이 기울, 기울겠죠? 그래서 수박이 이렇게 도로로 굴러가.
네. 둘.
그러면은 이제 자리가 비었잖아요.
네.
둘 다 자리가 비었잖아.
예.
그러면 이제 꼬마 친구가 와가지고 <laughs>
어, 계속 가봐. 점수 뺏어봐.
꼬마 친구가 와서 친구랑 이렇게 같이 사는 거지.
와서 예. 아, 그러면 꼬마 친구 와서 얼음이 있었던 곳은 물에 젖었으니까 수박 쪽에 앉았겠네.
안 앉고 그래서 수박 쪽에 앉았겠죠.
아, 오, 창의적인데.
그래서 결론은 수박 쪽이 내려앉을 거예요.
아.
야, 소정이 동화 작가를 해야 될 것 같아.
너무 창의력 점수 좋았지만 일단 <laughs> 정규 교과목에는 그렇게 안 나와서 <laughs> 일단 이번 것도 해리가 일 점 획득입니다.
예.
항상 출제되는 단골 문제, 성냥개비 문제입니다.
어, 뭐지?
아!
성냥개비 단 두 개만 움직여서 지금 보이는 숫자보다 더 큰 숫자를 만들어주세요. 자, 일 분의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분의 시간.
굳이 두 개 안 쓰고 하나만 쓰면 안 되나요?
안 돼요. 두 개를 써야 합니다.
<laughs> 아니, 하나만 쓰고 싶었어요. 두 개나 써야 되군요.
자, 일 분 잴게요.
네.
시작! 자, 일 분의 시간을 드렸고, 누가 만, 뭐, 누가 먼저 만들어 볼래?
제가 먼저 해볼까요?
예, 예.
전 일 초 만에 해냈, 해냈거든요?
네.
일 초.
일 초 만에. 가장 쉬운 거는 뭐 이걸 떼려고 하겠, 하겠지만 이걸 떼는 게 아니라 이걸 떼는 거죠. 이게 아니라 이렇게.
어, 이거는 방금 안 하는 거 이거는 확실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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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표정은 지금 귀가 빨개졌어.
자, 소정이도 지금, 지금 막, <laughs> 잠깐만, 이러면 안 되겠는데? 오천오십일?
이거보다 더 큰 수술 만들 수 있네.
자, 오천오십일 만들었습니다. 오, 큰 숫자.
오, 오천오십일.
예.
어, 이런, 이런 방법도 있었군.
자, 소정은? 자, 소정은?
<laughs> 소정이 예상 못한 것 같은데?
아야! 만들면 되지?
어, 만들어봐요.
만들면 되지? 어.
음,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지.
그거.
자, 얘를 여기로 옮기고 얘를 여기로 옮기면은
오, 오, 구백구십구.
구구구. 뭔데? 나 오천. 저는 이게 최선입니다. 사실 그 이상을 생각하지 않아요.
솔직하다. 솔직하다.
아, 이것도 되게 높은 숫자인데.
그렇지. 그래서 세 자리 중에서는 제일 높다고 생각하니까.
어. 해리가 이번에도 점수를 또 가져갑니다.
예!
오케이.
아, 둘만 재밌는 거 하고.
<laughs> 재밌는데?
마지막 출제자 디투고요.
예!
자, 저의 마지막 문제로 이번 표지 모델, 육 권 표지 모델의 주인공이 정해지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으아!
여기서 탈락하는 자 표지 모델 평생 없을 수 있다라는 <laughs> 중요한 사실 기억하면서,
마지막 기회예요, 여러분!
맞춰라.
자, 이번에 할 게임은 네 글자 퀴즈입니다.
오, 이것도 스피드 게임인 거고.
그쵸? 여러분들에게 한 번씩 네 글자를 완성할 수 있는 퀴즈가 나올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숨바,
꼭질.
술래!
술래, 그쵸?
잡기.
이런 식으로 이제 네 글자를 완성하면 되는 거예요. 네 글자로 된 단어만.
아.
아.
알겠죠? 자, 과연 킹메이커 해리는 이번에도 과연 킹메이커가 될지 아니면 이번엔 킹이 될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해리부터.
어, 바로 그냥 시작해?
간다.
일석, 바다,
이조.
익선.
지구,
본.
김치, 백전,
찌개.
백승.
중마, 어부,
고우.
지리.
구구, 스파, 땡!
절절.
버터,
플라이. <laughs>
연지, 와이,
곤지.
K.
야, 이거
아니 와이케이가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자, 지금 현재
사 대 사야.
현재 사 대 사 동점이고요, 계속.
아, 잘해 아주.
어, 그래, 니 잘한다, 생각보다. <laughs> 아주,
제가 봤을 때,
아, 쟁쟁해, 쟁쟁해.
아주 최, 최고수야, 최고수. <laughs> 아,
제가 봤을 때 표지 모델 이거 순서는 과학입니다, 여러분. 자, 갑니다, 다시. 우리,
굴레.
우리 굴레는 뭐야?
비밀, 스타,
번호. 킹.
땡!
뭐야, 이 사람 진짜.
뭐야? 해리, 멈추지 마.
먼저 칠 점이 되는 순간 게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자, 샌드,
위치.
어, 여섯.
현장.
고백.
현장 고백은 또 뭐야?
아니, 말 되잖아. 현장에서 고백을 해야지.
아,
누가, 누가 문자로 고백합니까?
카톡 고백이 아닌 현장 고백!
<laughs> 현장 고백.
카톡 고백이 아닌 현장 고백! 땡! <laughs> 자, 한 문제 맞추면 소정이 끝나는 거야.
오!
난이도는
목전에, 목전입니다, 아주.
자, 올리!
부? 아유, 아유, 아 왜? 올리 뭐야? 올리고 내리고 해 뭐야?
올리브영, 올리브유.
올리고 내리고.
아,
도시!
락통.
오.
어, 좋아요. 일장!
아유.
따라온다!
왜 정말, 왜 정말.
야, 일장 충모.
자, 자, 차일!
어, 이게 어려운 거네.
피?
네, 통과.
오, 육 대 육.
육 대 육 됐어?
네. 나 소정 차례예요.
좋아요. 생로! 생로!
병사! 나 됐어!
소정! 우승!
해리!
그는 좋은 킹메이커였습니다.
진짜 이렇게 되다니.
우리 마지는 표지 모델이 될 수 없어요.
소정 육 권 표지 모델 당첨!
축하해.
자, 소감 한 말씀.
그래.
육권 표지 모델이 돼서 너무 기쁘고요. 제가 표지가 될 육 권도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포즈, 포즈 지금 하고 끝내자.
포즈. 어.
그래, 포즈.
아.
하나, 둘, 셋, 찰칵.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laughs> 자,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뚜루뚜뚜뚜뚜뚜루루.
예.
해리, 자, 소감, 소감 한 말씀.
<laughs> 여러분, 발굴에서 봬요. <laughs>